얘를 어떻게?
사라란.
감전당하는 거 아닌가? 자, 됐다. 열분달 안녕. <laughs> 민망하네. 민망하다. <laughs> 오랜만에 혼자서 <laughs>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영상을 찍느라 너무 어색한데, 제가 왜 켰냐면 <laughs> 너무 프리한 모습이죠. 어, 여드름 엄청 났었는데 지금 일단 왜 켰느냐, 어, 제가 지금 제 셀프 생일 선물로 집 인테리어를 다 바꾸고 있어요. 아마 제 영상 만드는 계획대로라면 이제 나올 거예요. 제가 며칠 전에 집을 뒤집어 엎었거든요. 그동안은 집에 있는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집은 그냥 잠만 자는 곳이다, 돼지우리처럼 해놓고 살았었는데 이번에 생일 기념으로다가 한번 좀 기분 전환도 할 겸, 그리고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잖아요, 옛날보다 확실히 코로나 때문에. 그래가지고 집에 있으면서도 분위기를 좀 낼 수 있게 집 인테리어를 바꿔보려고 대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집을 꾸미는 이 모습을 어, 다는 못 찍어도 바뀌는 과정을 느끼실 수 있도록 조금 조금씩 영상으로 남겨놨어요. 그러니까 다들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쿠팡 배송을 시켜서 커튼봉이랑 커튼, 매트리스 커버랑 차렵이불, 차렵이불을 샀어요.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. 그리고 제가 원래 침대 없이 땅바닥에서 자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에 제 인생 처음으로 제 방에 침대를 이렇게 되었습니다. 침대는 내일 온다고 하고요. 아무튼 자, 옷이 너무 많아서 평상시에 답답했었는데 옷장을 사긴 좀 그렇고 여기를 그냥 커튼으로 다 막아버리려고. 근데 제가 이걸 한 번도 안 해봐서 아, 이런 거구나. 일단 누가 봐도 이걸 끼워 넣는 거야. 어, 맞는 게 아닌가? 어떻게 하는 거지? 완전히 모르겠다. 알겠어. 아, 오케이. 이렇게. 오메? 오메. 다 까줘야. 슬켰어, 오메. 어찌겠을까? 얘를 어떻게, 어우, 너무. 아! 어떻게 할 거냐면, 이런 식으로 할 건데. 이런 식으로 할 건데.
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씨. 안 해. 음, 이거 하나 하고 저는 알바를 갔다 왔습니다. 이제 이걸 해야 되지만 저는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후다닥 씻고 이건 <laughs> 갔다 와서 하겠습니다.
아니야, 그냥 딱 근데 엘리오가 한 개월 같이 샀다고.
맞아. 아. 저는 생일 파티를 마치고 집에 왔고 이제 자야 했지만 집이 지금 상태가 너무 더러워서 마무리를 해야 잘 수 있었기 때문에 마무리를 했고요. 커튼이 조금 길이가 좀 부족했어요, 역시. 그렇지만 나쁘지 않게 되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나 괜찮은데 살고 있는 것 같지? 아닌가? <laughs> 여러분께 마침 암막 커튼의 기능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자기 전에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는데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십 분이고요. 지금 동이 트고 있죠. 보세요. 이걸 열면 짜라란! 지금 원래 이렇게 밝은데 얘를 착 치잖아요? 그러면 완벽 밤 변신! 푹 잘 수 있어요. 그치만 내일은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닫진 않겠습니다. 저는 지금 전등을 바꾸고 있어요. 항상 음식 사진을 찍으면 안 예쁘게 나와가지고 왜 안 예쁘게 나올까 고민을 했더니 주백색, 주광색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제 거는 그거였어요. 허옇게 나오는, 좀 파랗게 나오는 주광색. 근데 제가 원했던 건 살짝 노란 느낌이 나면서 하얀 거였단 말이에요, 항상. 그래서 고민 끝에 주백색으로 전등을 하나 사가지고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. 사실 택배로 받은 지는 며칠 됐는데 하는 법을 잘 몰라가지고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한번 해보겠다고 뒤집어 엎고 있는데 생각보다 순조로워요. 그리고 저기 아직 커튼으로 덜 가려진데도 지금 커튼을 추, 추가로 주문을 해놔가지고 곧 끝낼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렇게 맞잖아. 그치? 그치 그치 그치. 이렇게 해야 돼. 감전당하는 거 아닌가? 어, 무서워. 오 그래, 진짜 이렇게 할걸. 오! 후! 나! 저러렁. 저는 알바를 가기 전에 이 녀석을 조립을 하고 갈 겁니다. 얘는 어디에 들어갈 거냐면 여기 옆자리. 지금 여기 옆자리에 뭐가 이것저것 많이 있어서 보여드릴 순 없고 여기 옆에다가 공간을 좀 더 넓힐 거기 때문에 빨리 만들어야 돼요. 왜냐? 내일이 생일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집을 꾸미고 있는 건 제 생일 선물이기 때문에. 제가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은 진짜 끝장을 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이것만 하고 청소기 한번 돌리고 세우고 정리하고 하면은 제 방은 끝이거든요. 팔십 퍼센트 끝났었는데 그동안 너무 미뤄, 미뤘었어. 그래가지고 죄책감을 가지고 지금 끝내려고 합니다. 이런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하는데 좀 힘, 힘들었어요.
근데 너무 세게 잠그면은 부러진다고 들어가지고 제가 살짝 딱 맞는 정도까지만 했습니다. 그래도 뭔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뿌듯하긴 하다. 뭔가 또 이렇게 소소한 걸 하나 해냈다는 게 인생에 좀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했습니다. 아따 튼튼하네. 신난다. <laughs> 신난다. 신난다. 안녕하세요, 무젤귀입니다. 여러분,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<laughs> 영상이 좀 정신이 없죠? 제가 막 집 인테리어 바꾸면서 영상으로 남겨놔야지 하고 열심히 마음은 먹었는데 이게 막상 영상을 계속 찍을 수 없더라고요. 집 치우는데 막 정신 팔리고 힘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제대로 찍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기록용으로 남기겠다고 조금 조금씩 찍어놓은 영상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영상이어서 정신은 없지만 제 뿌듯함과 제 노력이 가득 들어있는 <laughs> 영상이니까 저는 즐거워요. <laughs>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추억에 남을 일 같습니다. 사실 제가 생일마다 항상 스스로한테 선물을 주는데 리프레시 하자는 의미에서 좀 특별한 선물을 해주고 싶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졌잖아요. 그래가지고 집에서 좀 더 즐겁게 있으려면 집 인테리어를 좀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. 아, 집 청소하고 집 인테리어 바꾸는 게 좀 이렇게 힘든 일이구나를 알게 돼서 되게 힘들었지만 <laughs> 값진 경험이었고, 그 다음에 뭔가 다 끝내고 나니까 되게 뿌듯한 게 크더라고요. 요즘 되는 일 하나도 없었는데 내 손으로 뭔가 해냈다. 그 다음에 주변 친구들도 막 어 되게 열심히 했다, 잘했다 막 이렇게 해주니까 기분도 좋고 좋더라고요. 좋은 게 좋은 거니까. <laughs> 네, 이렇게 바꿔봤습니다. 어, 이제 집도 이렇게 깔끔하게 바꿔뒀으니까 이제 집에서도 자주 브이로그도 남겨놓고 그러려고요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저한테 선물을 준 방 인테리어 바꾸기 영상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여기에서 끝내지 않고 방뿐만 아니라 올해는 리프레시하는 느낌으로다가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슬프시고 우울하시고 또 계획했던 일들이 엎어져서 굉장히 상실감이 크시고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 일상에 있어서 사소한 점의 변화를 주시면은 이렇게 리프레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남은 이천이십 년 다 같이 힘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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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